네, 안녕하세요. 어, 이번 시간에는 실기에 대한 얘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특히 이제 축척이라는 부분이 중요한데요. 제도를 할 때는 우리가 축척을 이용을 하죠. 어, 실제 면적보다 줄여서 어, 우리가 제도를 합니다. 주로 우리가 그 조경기능사에서는요, 주로 뭐 근린공원이라든지 뭐 주택정원이라든지 이런 거기 때문에, 아파트 정원 이런 거기 때문에요, 백분의 일 축척을 사용을 하죠. 예, 거리를 백분의 일로 줄입니다. 거리를. 거리를 백분의 일로 줄이면은 면적은 만분의 일로 줄어, 줄어들어요. 왜냐면은 가로 곱하기 세로가 면적이잖아요. 그래서 그 거리를 백분의 일로 줄이면 면적은 만분의 일로 줄어들죠. 주로 어, 이 축척이라는 거는 거리에 대한 축척이에요. 거리. 거리를 얼마로 줄였느냐. 그래서 주로, 어, 시험에 나오는 건 이제 현황도를요, 격자 눈금 형태로 줘요. 이렇게 격자 눈금 이렇게 줘가지고 도면이 이렇게 생겼다, 이걸 보고 그려라 그러면은요, 요게 한 칸이, 한 칸이 일 센티미터입니다. 이게 하나가 의미하는 게 일 센티미터예요. 그러니까 그 한 칸이 일 미터다라고 그러면은 한 칸을 일 센티미터로 그리면 돼요. 일 미터면은 백 센티미터잖아요. 이거를 백분의 일로 하면은 일 센티미터죠. 그러니까 여러분은 요게 이제 주어진 게 실제로 재보면은 일 센티미터가 안 되죠. 그렇지만 이걸 일 센티미터로 보고 그 격자 눈금 위에 숫자를 적어야 돼요. 숫자를 여기다가 영, 일, 이, 자, 여기 좀 확대해 볼게요. 이런 식이에요. 종이를 받, 받으시잖아요. 그럼 이 격자 눈금이 이렇게 막 그려져 있어요. 그려져 있어요. 이쪽으로도 위아래로 막 그려져 있습니다. 여기가 영, 일, 이, 삼, 사, 오, 육 쭉 적죠? 영, 일, 이, 삼, 사, 오, 육. 그러니까 이거를, 어, 우리가 제출하는 도면에는 이런 숫자나 이런 거를 기입을 하면 안 돼요. 뭐냐면은 현황도, 그냥 문제지로 주어진 거 있잖아요. 도면이 아닌 여기다가 숫자를 적으시라고요. 이 가운데다가 숫자를 적으시면 안 돼요. 이 선에다 적어야 돼요. 영, 일, 이 선, 선 위에다 이, 삼, 이 선에 맞춰서 오, 육, 칠 이렇게 쭉 적어 놓으면 적어 놓고 시작하면 되게 편해요. 아, 여기서부터 여기가 몇 센티미터구나. 그 다음에 여기 막 도면이 이런 식으로 있을 거예요. 막 이런 식으로 표시가 되어 있으면, 아, 여기는 삼 센티미터 가고 일 센티미터 갔다가 다시 또 이렇게 하고, 이런 식으로 어, 제도용지 격자 눈금 일을 일 센티미터로 해가지고요, 이렇게 표시를 해놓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. 그래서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은 일 미터다 그러면은 백 센티미터잖아요.
그러니까 격자 눈금 일이 한 칸이, 요 한 칸이 일 미터다 이렇게 써 있어요. 그래? 그럼 난 백분의 일이면 여기 일 미터야? 그럼 난 이거 일 센티미터로 그릴래. 여기서 여기까지 육 센티미터로 난 그릴 거야. 육 센티미터. 한 칸이 일 센티미터다. 이렇게 해서, 어, 단면도, 평면도가 다 그렇습니다. 다. 그래서 중요한 게 백분의 일이다. 뭐 단면도나 평면도나 다 백분의 일로 하시니까요. 이렇게 칸을, 칸이 나오면 하나가 일 센티미터다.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, 예, 축척은 아무 문제가 없겠습니다.